고린도후서 10장 1절에서 6절 우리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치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예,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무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옛날에는 이 전쟁에 사용하는 무기들이 아주 간단하고 또 단순했습니다. 칼이나 창이나 활 등이 그 시대의 대표적인 무기였습니다. 모두 다 사람이 손으로 이용해야 하는 무기이고 힘이 센 장수 한 사람이 전쟁을 좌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총이 나오게 되자 힘이 세다는 것이 전쟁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임진왜란 때 우리가 왜군에게 질 수밖에 없었습니까? 우리는 칼이나 활이나 창밖에 가진 것이 없었는데 왜군들은 조총을 가지고 우리나라를 침략해 왔습니다. 총 앞에 칼이나 활 같은 무기는 적을 이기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의 전쟁은 고도의 전자장비를 통한 싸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인공위성을 통하여 적의 모든 것을 정확하게 파악한 다음에 위성의 지시에 따라 화면에 나타난 목표물을 보고 스위치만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현대 전쟁은 컴퓨터 오락게임처럼 되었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무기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 중에는 사도 바울을 향하여 겁장이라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본문 1절을 보시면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라고 한 것은 바울을 비난한 사람들의 말을 그대로 옮겨 놓은 것입니다. 이 말은 바울이 사람들 앞에서는 아무 소리도 못하고 얌전하게 있다가 떠나 있으면 용기 있는 척하면서 이 소리 저 소리를 막 하는 겁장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거기에 비해 사도 바울의 반대자들은 항상 담대하고 누구에게나 빈틈을 보이지 않는 완벽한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바울에 대한 이런 식의 비난은 전혀 근거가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바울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는 언제나 온유하고 겸손했으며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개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를 다룰 때에는 사자보다 더 무서웠습니다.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는 아무 소리를 하지 못하다가 그 사람이 없으면 소리를 지르는 비급한 사람이 아니라 개인적으로는 아주 따뜻하고 부드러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진리를 지키는 데 있어서는 전쟁을 하는 군인처럼 매섭고도 단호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반대자들은 그의 이런 모습을 보고 사람이 무서워 큰 소리를 치지 못하는 비급한 자라고 공격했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근거 없는 말로 다른 사람들을 비방하고 공격하는 것입니다. 바울을 공격한 사람들은 바울이 이중적인 태도를 취한다고 그렇게 자신들이 생각하고 바울을 비겁한 사람으로 몰아세웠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아주 겸손한데 멀리 떠나 있으면 용감해진다고 바울을 비난했습니다. 이 비난에 대해 사도 바울은 흥분하지 아니하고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온유와 관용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이 온유라고 하는 말을 오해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온유는 무조건 부드러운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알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목표가 아닌 것에 대하여 여유를 갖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전방에서 경계 근무를 할 때, 즉 보초를 설 때 짐승이 움직이거나 통나무가 떠내려오는 것을 적으로 오인할 수가 있습니다. 들짐승이나 통나무가 적군인 줄 알고 실탄 사격을 하거나 조명탄을 터뜨리고 사격을 하는데 나중에 보면 잘못 알고 총을 쏜 것입니다. 하지만 경험이 많이 쌓이게 되면 들짐승과 적을 구분할 수 있는 요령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정말 적군이 나타났을 때에도 사정권 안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가만히 기다립니다. 그래야 한순간에 공격해서 적을 사살하거나 생포할 수 있습니다. 온유는 분별력과 직결됩니다. 분별력이 없으면 항상 긴장하게 되는데 적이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를 때 긴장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들은 언제 누가 와서 부딪힐지 모르고 또 자기 자신이 언제 어디에 걸려 넘어질지를 몰라서 긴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앞을 환하게 볼 수 있는 보통 사람들은 여유 있게 길을 다닐 수 있습니다. 바울을 공격한 사람들은 언제나 긴장한 채로 조금의 틈을 보이지를 아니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입니다. 2절에 또한 우리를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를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긴다는 것은 육체의 욕심대로 행하는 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바울을 비난하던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수도승 같은 생활을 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의 하루 일과는 대부분 기도와 묵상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주 금식을 했으며 육적인 일에 종사하지를 아니했습니다. 그들은 돈을 버는 일이나 장사하는 일을 아주 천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바울은 자신이 스스로 돈을 벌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천막을 만들면서 스스로 생계를 유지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바울이 그들에게는 돈이나 밝히는 아주 천박한 사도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이런 식의 비난은 우리 예수님에게도 주어진 바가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세리나 죄인들과 먹고 마시는 것을 보고 먹는 것을 탐하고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목표가 정확한 사람은 매사에 긴장하지 아니하고 모든 일을 죄악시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은 열심 하나로 모든 것을 견디고 자신과 같지 않는 사람을 마구 공격하게 됩니다.
아빠 자꾸 이게 다 뒤집어져.
아는 것이 그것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빠, 다 뒤집어져, 아빠 자꾸.
기독교는 종교적인 수양을 바탕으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인간적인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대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인격을 사용하는 것이 힘이라고 하는 것을 또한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이나 의지가 성령님께 복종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가장 가치 있는 일을 행하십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강해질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은 자신이 없어질수록 좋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3절과 4절에 우리가 육신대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oughs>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싸우는 것을 보면 대부분 강단 있는 사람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힘이 세거나 독한 성질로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사람이 이기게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물 먹고 싶은데.
그러나 바울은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에게는 그들을 공격하는 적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마치 맹수들이 우글거리는 가운데 토끼로 살아가는 것과 같았습니다. 다른 맹수들에게는 무기가 하나씩 다 있는데 토끼에게는 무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단 한 가지도 없었습니다. 초대교회 시대에 교인들을 공격하는 사람은 권력자이거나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야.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맹수 같은 압제자들 가운데 아무 무기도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까?
이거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옛날 예수님을 믿기 전의 성질이라도 남아있으면 어찌 해보겠다는 생각이 아마 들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뜨거워.
사도 바울은 여기서 우리의 적은 육체를 가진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적은 사탄이고 그 사탄이 사람들을 움직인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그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은 본문 4절에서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세력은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아니하고 견고한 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서 견고한 진이라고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전쟁이 발생하게 되면 사령부는 안전한 진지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과거에는 사령부가 아주 단단한 성채 안에 들어가 있어서 웬만한 적의 공격에도 끄떡도 하지 아니했습니다. 사탄은 이 세상에 있는 정치 권력과 돈을 가진 부자들이나 지식을 가진 학자들을 모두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여 완벽하게 자신의 세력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사탄의 세력을 넘어뜨릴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사탄의 세력을 부수는데 사탄과 직접 싸우지 아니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자신을 버렸을 뿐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버리게 되자 아주 강력하고도 놀라운 힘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강한 성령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만으로 사탄의 세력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이 세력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강력한 힘이 필요합니다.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탄의 세력을 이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첫 번째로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몸만 죽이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영원한 지옥에 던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람은 얼마든지 다른 사람들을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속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이 아무리 큰 소리를 치고 화를 내어도 하나님의 뜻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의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며 사탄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탄의 세력을 이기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성령님의 역사를 의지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 성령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든다는 것은 인간의 생각에 의존하는 것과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우리 안에는 참 너무나도 많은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있습니다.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될 때 세상을 이기는 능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무기를 우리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진리로 무장하게 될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움직여 가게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움직여 가실 때 우리는 참으로 능력 있고 슬기로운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참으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복된 사람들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단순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아주 복잡하다는 것은 마음속에 욕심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복잡한 생각으로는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일이 아주 복잡하게 꼬이게 될수록 우리는 정직하게 말해야 됩니다. 사탄은 모든 것을 거짓으로 말하므로 정직한 것은 사탄에게 입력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면 사탄도 약해질 수밖에 없는데 믿는 것보다 더 강한 힘은 없습니다. 믿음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보다 더 강한 것이 이 땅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을 보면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것은 사탄에게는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얼마나 자기 자신을 강하게 만드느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자기 자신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도록 하려면 우리 자신을 먼저 비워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 자신을 비운다는 것은 우리의 주장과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경험을 다 버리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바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사탄이 인간으로 하여금 자꾸만 하나님을 떠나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도록 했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멀리하고 홀로 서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라 이렇게 충동질합니다. 뭐 사탄은 인간에게 자신의 육체적인 욕망을 따라 살아가라고 유혹을 합니다.
사탄은 우리의 분노나 의심을 믿게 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파괴시키려고 합니다. 또한 성격이 과격한 사람이나 혈기왕성한 사람들을 움직여서 다른 사람들을 자꾸만 공격하도록 만듭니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 인간의 이기적인 마음을 자극하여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도록 자꾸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짓되고 잘못된 사탄이 하는 일들을 물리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심이 되는 복된 세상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창조 질서를 회복하는 길입니다. 6절에 보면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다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생활을 하는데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잘못된 부분이 무엇인지 알지만 그것을 고치고 바로잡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의 강요나 충고에 의해서 잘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꾸어 주셔야 됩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말씀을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을 따르게 하실 때 우리의 나쁜 버릇이 없어지게 됩니다. 우리 옛사람의 모습이 사라지게 됩니다. 성령님 우리 삶을 움직일 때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모습을 갖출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이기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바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사탄입니다. 사탄은 항상 우리의 믿음을 무기력하게 만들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죽도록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사탄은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무기는, 그리스도인의 무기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방법도 아닙니다.
우리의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무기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삶의 모든 부분을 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도록 하십니다. 죄악을 물리치게 하십니다. 사탄의 유혹을 이겨내도록 우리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니, 어디서 방금
우리의 무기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기도입니다. 말씀을 따라 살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형통하고 복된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 주시는 무기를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세상의 모든 죄악과 유혹을 물리치는 승리하는 삶을 펼쳐갈 수 있습니다. 말씀과 성령님을 우리의 무기로 삼고 나아감으로 항상 승리하며 주님 닮은 삶을 이어가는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 주시고 주님을 찬미하며 경배할 수 있는 은혜로운 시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또한 저희들이 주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우리가 가진 무기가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성령님과 기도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늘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부르짖고 간구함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죄악을 물리치며 복된 삶을 펼쳐가는 우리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을 따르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 삶의 모든 부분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복된 신앙생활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